비켜라.
그 끝났.
지금 조합이 조합이 지금 기다려봐. 그러면 전체적인 조합이 아바, 트레, 모랄, 서, 레가르 맞죠 이거? 잡혔다. 하는 사원이다. 트레이서 밴 레전드. 나도 아나 베람? 바리안도 밴? 뭐야 저기 좋아 왜 저래. 힐이랑 아바 가져가죠?
자, 목숨 좀 구해볼까요?
모랄 좋은디 나는? 님들은 아닌 것 같은? 나 모랄 좋은 것 같은디? 내 입장에서는.
그 누구도 버리지 않는다네.
와, 우수 뺏겼다. 태사 자리야? 태사 자리야 둘 중 하나.
자리야, 임무 대기 중.
기다려라 트레이서 간다. 아, 시간탄이 필수일까?
함께 승리를 쟁취합시다.
아, 나 모르겠어 지금.
우리가 힘을 합치면 누구도 우릴 막을 수
시간탄이 필수일까?
한번 계속 계속 연구해 봐야죠.
킬이 안 나올 것 같기도 한디. 상대방 조합이 무라진 아르타니스랑 시간탄 가서 좀 버티다가 양자로 킬 내는 거 봐야겠어요.
초 남았어요. 전투를 시작합니다.
뭐 일 렙 한타? 일 한타 하자고? 아, 이거 하지마 하지마. 뒤져 진짜 우리. 나 이거
목표 확인.
아, 나 말 너무, 너무 늦었다. 아, 잡는 건디. 까비 까비.
훨씬 낫네.
나 이거 아, 까비.
자, 어디까지 했더라? 딱 붙였다. 우와, 제대로 한 방 맞았네요. 한 명 보내고.
보호막 채우고 싶으시면 오케이 오케이. 포탑 한 대 맞았음.
나이스 나이스.
저희가 후반엔 세기 때문에 초반에 좀만 버텨봅시다. 아, 펄스. 와, 아까비.
잡았다.
어,
와, 아까비. 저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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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드니.
훨씬 낫네.
아, 까비 까비 까비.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쭉 빼세요 쭉 빼세요.
당신은 힘의 보물입니다.
아, 까비.
야, 이씨. 우리 레, 뭐야, 레이너 미쳤나.
네, 잠시만요. 뒤로 뺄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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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살았다. 근데 무서가 좀 많이 무섭습니다. 어, 나이스. 겐지 튕겨내기. 튕겨내기 빠지고. 나 겐지 노림 이제.
네네.
오케이. 아르타니스 노리고.
잠깐 나가 있어.
나이스.
나이스.
훌륭한 마무리였.
야.
한꺼번에
<laughs> 보호막도 올라가. 보호막도 올라가.
특성을 선택.
레이너 잡으러 갑시다. 레이너 올라갔음. 나 붙어줘요 아바님.
알았어.
잠시만요. 이거 우서가 따라온다.
오케이 오케이. 겐지 튕겨내기 빠지고.
아, 이게 안 맞네.
한꺼번에 두 명을?
웃어오고. 웃어 기절 한 대 맞고. 오 뭐야 저불. 저불 뭐야 방금. 아닌가? 아 걸렸는데 저불 맞고 산 줄 알았네 나. 그니까 너무 딱 들어오길래 오 대박이다 하고 했는데.
나서.
오 우리 저드님이 살려. 와 이제 저드님만 죽이네.
와.
내 마음이야.
나이스.
쏘면 훨씬 낫네.
어.
아 죽는다. 와 산다 죽는다 산다 죽는다 산다.
고마워, 자기. 근처에 한잔할 데 없나?
아 죽었대.
아.
밑으로 갈걸 그냥. 내가 밑에 있어야 돼. 못 갑니다.
특성을 선택하세요.
아 레이너 잡아요 바로. 아 이거 죽은 옷 때문에 안되겠다. 저드님 빼세요.
나이스.
고마워, 자기. 목표 확인.
얘들 이거 잡아두기만 해도 이득이에요 저희 아바 있어서. 저드님 조심. 저드님은 뒤에 계세요. 내가 갈게요 저드님한테. 천포? 천보. 천보 빼놔야지. 오씨 천보 빼려고 했는데.
느껴본 적 있어.
아니, 이놈들이.
아르타니스 잡고. 와 까비.
아!
야, 일어나는 법을 배운 거예요.
미안하다.
저희 궁극기가 좀 없어갖고 자리야 믿고 한번 해봐요. 저드님 죽는 거 조심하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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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세! 와, 존나 세! 살이 존나 세. <laughs> 아, 시간탕 가지 말 걸 그랬어요. 플레이가 이상해졌어.
훨씬 낫네. 저기 요새를 무너뜨렸어요.
이런 건 맞고는 가야지.
너 잠깐 나가 있어.
어? 좀 안 좋은데?
네, 지났어요.
얘 투신도 있나? 와, 있네.
나이스.
와, 이, 잡았다. 살릴 수 있나? 와, 씨, 잡았다. 아, 나, 나, 다 잡았다.
아, 좀, 아,
<laughs> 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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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두. 이걸로 쭉 밀러 가시죠? 저희 이번에 피업도 있어서.
물론이지. 너 잠깐 나가 있어.
까비. 개까비, 까비. 방벽 엄청 채우고.
훨씬 낫네.
저더니 확인했어요.
특성을 선택하세요.
보고.
기다려봐.
레이너, 레이너. 무라딘 무서워. 튕겨내기! 튕겨내기! 아! <laughs> 나이스.
잘 가라, 요새야.
이겼다. 와. 시공간 반향 갔으면은 깔, 더 멋있게 이겼겠다. 지지지지. 아씨, 용둥이네? 조졌는데 이거? 용둥? 용둥 top 누가 가? 그러면 아 잠시만, 이거 아씨 봇을 버리면 또 안 되는데. 용둥. 그러니까 봇을 아니 그러니까 top을 좀 많이 찔러가지고 많이 죽여버릴까 했는데 아 또 top이 어떻게 나올지도 모르겠고. top 경험치 그냥 아바가 먹고 봇을 아!
어?
<laughs> 아 너무하네.
아, <laughs> 이거 미친.
예.